부모들이 있습니다. 이 과도한 부모들 같은 경우는 자식들에게 좀 부담이죠. 엄마 친구들과의 싸움과 관계를 나 지금 공부하고 직장 가야 되는데 퇴근하고 온 사람 붙잡고 나서 삼백육십오 일 그런 얘기를 하면 얼마나 힘들고 피곤해요. 아이들이 함께 성장하면서 부모가 아이들을 키워내는 과정에 돈도 쓰고 했겠지만 갓 스무 살 넘고 서른 살 이렇게 넘어서 사회적으로 막 시작하려는 이 자녀의 모든 금액을 다 뺏어가지고 부모가 자기 생활비로 쓴다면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건 역시 돈이 집안에 없다 보니까 이제 의지하는 영역이 커져서 그런 거거든요. 어떤 부모들은 말이에요. 좀 심할 경우는 오십 대 정도밖에 안 돼서 아이들이 이십 대, 삼십 대 취직을 했는데 아예 그때부터 부모가 일을 하지 않고 자식들의 월급으로 살아가는 집들도 있습니다. 기생의 의미가 굉장히 커요. 부모도 부모의 능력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끝까지 일하고 자기의 삶을 독립적으로 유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. 자식도 마찬가지죠. 커가면서 자기의 일상생활과 자기의 경제적 영역을 딱 안정적으로 확대해 가면서 자기의 삶을 구가하는 거 되게 중요한데, 부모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모든 경제생활을 딱 포기한 채로 부모가 이렇게 자식에게 들러붙어 가지고 이 자식의 돈을 나누어 쓰는 경우, 이런 경우는 좀 심각한 경우라고 생각합니다.